전유진 가수가 이효리 가수나 비 가수 뒤를 이어 가수로서 대한민국 화장품 광고 모델의 역사도 새로 쓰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담대한 결정을 내린 클라이언트는 클리오 화장품. 어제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팔 일 전유진 티비를 통해 전유진 가수가 직접 광고 촬영 소식을 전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매력적인 비하인드 사진과 함께 클리오의 색조 화장품을 소개했습니다. 최근 십팔 세의 성숙한 처녀로 성장해 그 미모가 대단해졌다고 느끼기는 했으나 화장품 모델까지 하게 될 줄은 미처 짐작하지 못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아름다움과 자신감 넘치는 모습에 찬사를 보내며 클리오 화장품 매출 증대에 기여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클리오는 현재 대한민국의 주요 화장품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출범해 삼십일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탄탄한 기업입니다. 색조 화장품을 중심으로 다양한 혁신적 전략을 통해 가파르게 성장해 왔습니다. 최근 몇 년간 매출과 영업이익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이후 클리오 화장품이 선택했던 역대 모델들은 김하늘, 이효리, 산다라박, 공효진, 크리스탈, 김우석, 고민시, 스트레이키즈, 에스파, 지코, 안유진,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등이며 대개 이, 삼 년씩 승계 바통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역대 대한민국 화장품 여-, 여성 모델의 역사는 천구백이십이 년부터입니다. 그러니까 백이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미인을 그린 일러스트레이션을 사용하다가 천구백삼십육 년에 무용가 최성희가 최초로 일본 화장품의 국내 시장을 겨냥한 모델로 등장했습니다. 그러나 본격적인 역사는 북침에 의한 전쟁이 끝나고 삼 년이 지난 시기였던 천구백오십육 년 아모레 퍼시픽의 전신이었던 태평양 화학에서 내세웠던 영화배우 김보혜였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부터는 미스 코리아 대회에서 삼 등을 한 인물을 미스 아모레로 뽑아 광고 모델로 내세웠습니다. 이후 한혜숙, 정윤희, 유지인, 장미희, 윤정희, 주미 등이 화장품 모델로 기용되어 빼어난 미모를 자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는 급속한 경제 성장으로 화장품 시장이 팽창해 금보라, 황신혜, 이혜숙, 김희애 등 브랜드별로 다양한 전속 모델 발탁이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소피 마르소, 나스타샤 킨스키, 세는 도허티, 아만다 허스트 등 외국인 광고 모델들을 기용해 이국 정서주의 광고가 화장품 업계를 강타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화장품 광고의 전성기이기도 했습니다. 아름다움보다는 개성을 더 중요시하는 세상 풍조의 변화를 반영해 현정화, 하리수, 전인화, 양금석, 이미숙, 신은경, 김지호 등이 등장했으나 산소 같은 여자 이영애와 문지르면 물방울이 된다 심은하가 두각을 나타내며 톱 모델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들어와서 화장품 광고 모델들은 한류 스타들이 점령해 버렸습니다. 이십일 세기가 시작된 지도 벌써 이십사 년, 전유진 가수가 이효리 가수나 비 가수의 뒤를 이어 <coughs> 대한민국 화장품 광고 모델의 역사도 새로 쓰게 되었다는 것은 톱 가수로서 뿐만 아니라 절세 미녀로 대접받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